자, 건배 한번 합시다, 우리. 건배 한번 합시다. 자. 오늘 뭐 회의도 잘 끝났고 기분도 좋고 우리 다음 주에 금요일 날 만나는 걸로 했거든. 다음 주 금요일 날. 요번 달은 아마 두 번 정도 만나야 될 것 같아. 행사도 있고 요 유튜브 방송국 개국도 있고 하니까 만났어. 자.
그건 뭐예요? 따로 저기는 좋은 거.
선생님, 저도 양주 좀 따라줘.
야, 저 작은 술병이 너무 이뻐서 그 가까이 가 좀 찍어야 되겠네. 어? 자, 이거 한번 찍어봐 주게. 가까이 가서. 잡고 이런.
한 모금만 주세요.
아, 술병 이쁘죠? 그 작은 게 300ml고 큰 게 500ml입니다. 앞으로 이게 엄청나게 이제 앞으로 히트 칠 겁니다. 보세요. 저도 한번 찍게 얼굴 나오게 한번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한잔 합시다. 자, 우리 뭐라고 하지?
우리 상임 씨가 금배사 아마 처음입니까?
예, 자,
처음이잖아요. 이름 안, 이 새로운 사람들 보는 거 아니야?
예, 처음.
건배 제가 한번 하게.
동구 쪽에.
많이 마셔야지.
내가 할까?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아, 우리 유튜브 방송국 개국을 준비를 위해서 위하여 한번 합시다.
예.
자, 부산 지역 문화경제 살리기 운동본부 유튜브 방송국 개국을 준비하기 위하여!
자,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위하여!
저기 어떻습니까? 성함이 잘 될 것 같지요?
네.
예, 잘 될 겁니다. 정말.
예.
잘 될 것 같습니까?
예, 잘 되겠습니다.
좋았어.
예.
예, 정말 잘 될 겁니다.
잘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원장님, 요번에 16일쯤 되면은, 우리 한중, 아니, 부산 지역 문화 경제 살리기 운동본부, 여기 유튜브 방송국 개국을 할 겁니다.
집 가서.
16일쯤 됐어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제가 이제 나가지고 큰 사람 같이 여기 청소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그 한빛치과 소개해야 될 겁니다.
박수.
예, 박수.
남녀 누님.
이제는요, 이 암만 실력이 있어도 SNS를 갖다가 활용 안 하면 손 안 갑니다. 야, 모르겠다. 진짜 치과 실력이 있거든. 그지? 오케이. 자, 이제 여기까지만. 이 유튜브 방송 올라갑니다. 오늘. 예.